국토교통부 장관 팔월 팔일 보도자료입니다. 지금부터 국민 주거 안정을 위한 주택공급 확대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도심 내 우량주택 획기적 확대 방안입니다. 먼저, 재건축, 재개발 패러다임을 규제에서 지원으로 확실하게 전환하기 위해 재건축, 재개발 촉진법, 특례법을 제정하겠습니다. 복잡한 사업 절차는 최대한 하나로 묶고 행정지연이 발생하지 않도록 국토부와 지자체가 적극 개입하여 이를 조정해 나갈 계획입니다. 용적률을 비롯한 도시 건축 규제를 완화하고 재건축 부담금은 폐지를 추진하겠습니다. 일기 신도시를 비롯한 노후계획도시 정비도 이십칠 년 첫 착공을 위한 준비를 차질 없이 이행하겠습니다. 둘째, 빌라 등 비아파트 시장 정상화 방안으로 국민의 주거사다리 역할을 해온 비아파트 시장을 정상화시키겠습니다. 먼저 공공에서 신축 비아파트를 최대한 매입하여 위축된 공급을 정상화시키겠습니다. 신축 매입은 이 년간 수도권 중심으로 십일만 호 이상 집중 공급하고 이중 오만 호는 분양 전환이 가능한 주택으로 공급하겠습니다. 수요가 많은 서울의 경우 비아파트 공급 상황이 정상화될 때까지 무제한으로 매입할 계획입니다. 위축된 민간 비아파트 시장 기반도 조속히 정상화시키기 위해 소규모 주택 건설 사업자의 세제 혜택 요건을 완화하는 한편 세제 청약 등 주택 추가 구입에 따른 규제를 완화하여 일 주택자도 비아파트를 추가로 구입할 수 있도록 시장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셋째, 기존에 발표한 수도권 공공택지에서 공급이 신속하게 이십이조 원 규모의 미분양 매입 확약을 제공하여 삼만 육천 호의 조기 착공을 유도하겠습니다. 과거 후분양 조건으로 공급되었던 공공택지의 경우에도 본청약이 진행되지 않았다면 선분양 전환을 허용하여 분양 시기를 최대 일 년 육 개월까지 조기화시키겠습니다. 넷째, 서울 수도권 신규 택지 발표 및 물량 확대 방안으로 청년을 비롯한 미래 세대를 위해 서울과 서울 인근의 그린벨트를 활용하여 올해 오만 호, 내년 삼만 호의 신규 택지 후보지를 발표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대책을 위해 정부는 서울시에 그린벨트 해제 협조를 요청하였으며 감사하게도 서울시에서 어려운 결단을 해주셨습니다. 서울시에서 중점 추진 중인 신혼부부 전세자가주택을 비롯한 특화 사업들이 금번 발표되는 공공주택지구에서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서울시와 함께 힘을 모으겠습니다. 또한 삼 기 신도시 등 수도권 공공택지의 토지 이용 효율성을 높여 이만 호 이상을 추가 확보하겠습니다. 다섯째, 주택공급 여건 개선으로 정상사업장을 위한 피에프 대출 보증은 당초 대비 오조 원 늘린 총 삼십오조 원을 공급하여 착공 대기 물량들이 하루빨리 착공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지방의 미분양 해소를 위해 카리츠를 구월 중 본격 출시하고 미분양 주택에 대한 세제 감면도 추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건전한 부동산 시장 환경 조성으로 실수요자 중심의 건전한 부동산 시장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부동산 투기 수요가 유입되지 않도록 서울 수도권의 주택거래, 서울 그린벨트와 인접지역에 대한 관계기관 합동 기획조사를 추진하고 불법 행위는 엄중 조치하겠습니다. 기대 효과 및 마무리 발언으로 이번 주택공급 확대 방안을 통해 향후 육 년간 서울과 수도권의 우수한 입지에 총 사십이만 칠천 호 이상의 우량주택이 공급될 것입니다. 이번 대책은 실행 가능성이 확실한 대안을 위주로 마련한 만큼 즉각적인 후속 조치 이행으로 주택공급 부족 우려를 하루빨리 해소해 나가겠습니다. 국민이 원하는 우수한 입지에 양질의 주택이 넉넉히 공급될 때까지 정부는 주택공급 확대에 모든 역량을 집중해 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국토교통부 장관 보도자료이었습니다. 본 보도자료 공유 홍보 도우미는 챗지피티 인공지능 일 급 지도사 겸 드론 유튜버 공인중개사 유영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운영하는 유튜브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